23년 12월 14일 crypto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링크 클릭 후 내가 체크 못하는 세부 정보들 공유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브리핑해드릴 주요 내용은 첫 번째, XRP 레저가 아람코의 석유 RWA화를 담당할 수밖에 없는 이유. 두 번째, 팔라우 CBDC 시범 테스트 마무리, 그 결과는? 세 번째, 리플이 미국에 정착한 이유, 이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먼저 FOMC 결과에 대해 정리를 해드리면 2023년 모든 FOMC가 끝났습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금리 인상이 끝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인상을 1회 할 수도 있다는 점도표 내용과는 다르게 연준 의원들은 3개월 만에 말을 바꿔 내년에 직접적으로 인하가 필요함을 명시했습니다. 실질금리와 격차, 그리고 기타 등등 때문에 최종적으로 금리는 5.25%를 넘기지 못할 것이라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결국 5.25%로 마무리가 된 뒤에 금리 인하를 pricing하는 모습인데, 후에 연설에서도 비둘기적인 면목을 나타내며 연설문 내용 자체에 아다르고 어다르고를 보여줬습니다. 일단 더 이상 금리를 못 올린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 올릴 필요가 없다. 두 번째, 올릴 수가 없다. 1번은 인플레이션이 잘 잡히고 있는 연착륙 시나리오지만 문제는 2번, 올릴 수가 없다입니다. 2번의 이유가 정치적인 것이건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black swan이 있는 것이건 간에 좋지 않습니다. 당장 금과 비트코인이 폭등하고 위험 자산들이 랠리를 시작하고 있지만 이 상태에서 모두가 바라는 연착륙으로 가게 될지 아니면 끝이 다가오는지는 앞으로 지켜봐야 할 것이죠. 생각보다 인하의 pricing이 너무 빠르기에 비트코인 반감기 이벤트에 기댈 것이 아닌 주의를 해야겠습니다. 다음은 리플 소식 체크해 보겠습니다. 최근 리플의 초기 투자자이자 강력한 후원자인 SBI가 사우디 국영 석유기업 아람코와 파트너십을 맺었죠. 여기서 핵심은 암호화폐에 대한 공동투자 검토가 아닌 디지털 자산에 대한 공동투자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홍콩의 부동산 NFT화처럼 사우디 또한 석유 자원을 배경으로 한 실물자산 토큰화 RWA를 진행할 가능성이 높고, 이것으로 채택이 될 가능성이 높은 것이 SBI가 업어키운 XRP 레저가 될 것이라는 분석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더 찾아보니 리플은 이미 석유기업 payment를 강력하게 지원하고 있었습니다. 내용을 자세히 보자면 리플은 2019년도부터 태국 최대 석유기업 PTTEP와 파트너십을 맺은 상태였고, 이를 통해 국경 간 결제를 지원해오고 있었습니다. 당시 굉장히 주목을 받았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PTTEP와 리플을 중재하던 태국 시암 상업은행은 B2B 형식으로 리플 시스템을 최초로 결제를 했기 때문이었죠.
이때만 해도 리플의 궁극적인 목표는 단순 국경 간 송금 정도였는데 어느덧 실물자산 토큰화 메타가 찾아오면서 홍콩의 CBDC부터 시작해 부동산 자산 토큰화, 그리고 이런 상황에 블랙록, 스탠더드 차타드, JP모건 등 거대한 미국 기득권 세력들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기에 아람코와 SBI 파트너십 이후로 석유자산 토큰화가 진행될 가능성은 더 높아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거대 흐름과 호재들을 보면 이미 그들이 짜놓은 판에 우리가 움직이고 있구나. 이렇게 XRP가 날아올 수밖에 없는 계획을 만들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이슈였습니다. 또 이와 관련해서 팔라우 공화국의 재무부는 팔라우 스테이블 코인 프로그램의 첫 단계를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발표했습니다. 3개월간 진행된 팔라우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는 리플의 참여로 이루어졌으며 XRP 레저 CBDC 플랫폼을 사용했습니다. 팔라우는 공식 X에서 팔라우 공화국은 스테이블 코인 프로그램을 통해 디지털 혁신과 금융 현대화에 대한 그들의 약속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라며 CBDC 혁신 과정을 잘 이뤄내고 있고 XRP 레저를 통한 CBDC 확장은 기술력이 보장된다는 느낌을 보여주고 있어 리플의 기술력은 여전히 대단하구나, 건재하구나, 또한 약소국에 있어 필수적인 기술이구나, 이런 걸 알 수 있던 소식이었습니다. 다음은 리플 CTO 데이비드 슈워츠가 이틀 전 새벽에 X를 통해 사진과 함께 게시물을 올렸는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오늘은 리플의 새로운 샌프란시스코 글로벌 본사의 첫날입니다. 라는 거죠. 슈워츠 게시물은 많은 XRP 아미 사이에 흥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유는 미국의 새 사무실을 연 것은 소송 승소 자신감과 미국에 남겠다는 약속의 표시라고 보기 때문이죠. 이러한 리플의 행동은 SEC 소송과 관련해 긍정적으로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걸 의미하기도 해 SEC 소송과 엮어서 봐도 매우 훌륭한 호재라는 걸 알 수 있는 소식이었습니다. SEC랑 끝까지 싸워서 정 아니면 미국을 떠나겠다고 했었는데 미국에 새롭게 정착한 모습은 그 반대의 해석으로 이제 SEC 규제에서 벗어날 예정이니 자리를 잡겠다, 이런 의미로 작용해 리플에겐 SEC 소송과 관련해 매우 긍정적인 소식으로 보이네요. 이상 오늘 브리핑해드린 내용을 간단히 한 줄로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2019년부터 석유기업과의 payment를 보았을 때 아람코의 석유자산 토큰화는 XRP 레저가 담당할 확률이 높다. 두 번째, 팔라우의 CBDC 혁신 초기에 리플이 참여한 프로젝트이며 3개월간 이루어졌던 팔라우 스테이블 코인 첫 시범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됐다. 세 번째, 더 이상 리플랩스는 미국을 떠나지 않을 것이며 이것은 SEC와의 소송이 승소했다는 것이나 다름없다. 이 정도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상 금일 리플 XRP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금일 브리핑해드린 정보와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문의하시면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및 텔레그램방 안내를 도와드려 실시간으로 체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